찬양의 기도. 나의 아버지는 거룩 거룩 거룩하십니다. 나의 거룩하신 아버지께 모든 찬양과 감사를 드립니다. 열 번. 나의 거룩하신 아버지께 모든 찬양과 감사를 드립니다. 나의 아버지, 거룩하신 아버지께 모든 찬양과 감사를 드립니다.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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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거룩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나의 거룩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성령님, 나는 성령님을 존경하며 나는 성령님을 신뢰하고 또 나는 성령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열 번. 모든 찬양과 영광을 거룩하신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 하나님께 드립니다. 열 번. 위의 기도를 하루에 여러 번 드린다. 여러 번 드리세요. 음. 말씀 듣고 말씀에 따른 기도. 말씀에 맞추어 감사, 회개, 간구를 드리세요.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에 합당하지 못한 마음과 생각과 삶을 용서해 주세요. 이 말씀에 더욱 기름 부어주셔서 지킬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말씀을 반복하고 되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늘 생각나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나를 인도해 주세요. 깨어 기도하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깨어 기도하는 것은 다가올 환난을 생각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생각하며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 기도하는 것이 깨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시간은 일 번 내 영혼이 너무 기뻐하고 춤을 추는 시간입니다. 주님도 행복하시고 나도 행복한 최고의 시, 귀한 시간입니다. 이 번 창조주 주님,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기에 최고로 행복한 시간입니다. 삼 번 기름 부음, 괄호 능력을 받는 시간입니다. 주님으로부터 인정받고 대우받는 시간입니다.
오 번 내 사랑을 고백드릴 수 있는 시간입니다. 육 번 주님의 사랑의 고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칠 번 주님께 내 마음을 쏟아 놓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괄호 보고 싶다고, 사랑한다고, 어서 오시라고. 팔 번 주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구 번 주님과 행복하고 황홀한 데이트 시간입니다. 십 번 주님의 사랑과 영광을 묵상하며 누리는 시간입니다. 십일 번 영혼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십이 번 회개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십삼 번 기도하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시간입니다. 십사 번 기도를 쌓는 시간입니다. 이는 환난 때 건져주심. 십오 번 상을 쌓는 시간입니다. 십육 번 변화받는 시간입니다. 십칠 번 기도 시간대마다 새로운 만남과 은혜를 기대합니다. 기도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 때마다 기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하신 성령님, 이 시간도 기도의 은혜를 부어주세요. 기도의 능력을 부어주세요. 기도의 기름을 강하게 부어주세요. 성령님의 인도함 따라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기도할 때마다 행복한 사랑을 부어주시고 만나주세요. 기도의 즐거움을 주세요. 기도의 기쁨을 주세요. 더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세요. 매일 두 시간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중보 기도의 능력을 주세요. 기도 때마다 주님의 사랑을, 행복을, 천국의 소망을, 주님과 친밀함의 기름을 부어주세요. 더 주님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더 깊은 회개의 은혜를 주세요. 주님 만날 때까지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기도로 주님을 깊이 만나고 교제하며 주님과 더 가까워지고 주님과 친밀해지도록 은혜를 주세요. 더 깊은 임재 가운데로 인도해 주세요. 더 많은 사랑 고백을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더 많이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기도 때마다 주님의 행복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께 모든 문제를 맡기며 실질적인 주님의 능력과 사랑과 영광과 행복의 기름 부음을 받게 해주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최고의 소망, 천국 영광, 주님의 신부. 소망을 확실히 하라. 소망으로 즐거워하라. 천국의 소망을 주셔서 감사해요. 주님의 신부의 소망을 주셔서 감사해요. 영적인 총명과 신령한 지혜를 주셔서 <clears throat> 더욱더 천국의 영광을 더 알게 해주세요.
천국의 아름다움을 체험시켜주세요. 천국의 영광을 더 체험시켜주세요. 주님의 신부의 가치를 더 알게 해주세요. 주님께서 주신 소망이 최고의 소망임을 알게 해주세요. 소망의 불이 더 풍성하게 타오르게 해주세요. 천국의 상을 사모하게 해주세요. 천국의 상을 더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해주세요. 이 소망으로 죄를, 세상을 이기게 해주세요. 세상 것이 헛된 것임을 더 알게 해주세요. 세상 욕심을 철저히 버리게 해주세요. 이 소망으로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게 해주세요. 이 소망으로 항상 기뻐하게 해주세요. 이 소망으로 항상 즐거워하게 해주세요. 이 소망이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게 해주세요. 날이 갈수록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나의 주님, 꼭 나를 주님의 아름다운 신부로 준비시켜 주시고 주님 오실 때 꼭 맞아주세요. 주님과 영원토록 사랑과 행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나의 신랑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의 신랑 예수님 기다립니다. 나의 신랑 예수님 그립습니다. 나의 신랑 예수님 사모합니다. 나의 신랑 예수님 어서 오세요. 이번 순간순간 예수님께 고백해요. <clears throat> 나의 사랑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나의 구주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나의 소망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나의 행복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나의 기쁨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나의 신랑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나의 도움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나의 영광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주님만이 나의 사랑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행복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기쁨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clears throat> 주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주님만이 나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보고 싶어요. 나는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해요. 나는 주님만을 원합니다. 주님 같은 분 내게 없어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황홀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소망이 넘칩니다. 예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도록 기름 부어주세요. 예수님 사랑으로 나를 변화시켜주세요.
더 큰 기름 부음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신앙의 승리, 열매, 영광을 얻는 유일한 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입니다. 기름 부음, 기름을 부어준다. 차가 아무리 좋아도 기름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전기 제품이 많아도 전기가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기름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기름 부음의 뜻, 거룩하게 구별되다. 기름 부음은 높여주는 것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선지자, 왕, 제사장, 신부의 약속이며 영광의 확증입니다. 더 큰 기름 부음을 받은 만큼 하늘나라에서 높은 사람입니다. 주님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닮을 수가 있습니다. 기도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 찬양을 잘 드릴 수 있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죄를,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친해질 수 있습니다. 천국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변화되고 착해질 수 있습니다. 행복하고 소망이 넘치고 기쁘게 됩니다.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받는 자가 됩니다. 더 크게 쓰임받고 더 총애받게 되고요. 신부로 단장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치유됩니다. 위험에서 지켜주십니다. 환난에 남지 않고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귀가 무서워하고 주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습니다. 회개를 하는 이유도 기름 부음을 받기 위함입니다. 큰 기름 부음 받은 큰 기름 부음만큼 크게 쓰임받고 큰 영광을 얻습니다. 큰 기름 부음은 영광의 확증입니다. 큰 기름 부음 속에 살수록 하루의 삶에 엄청난 가치가 있습니다. 더 큰 기름 부음을 받으려면 일 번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이 번 마음을 깨끗하도록 늘 회개해야 합니다. 삼 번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사 번 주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바로 깨어서 기도, 주님 오심을 사모, 천국 소망, 세상 사랑 않기, 성령의 기름 부음 받기, 겸손, 온유, 감사.
오 번 기름 부음이 올 때까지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예배 때마다, 기도 때마다, 찬양 때마다, 말씀을 읽고 듣고 생각할 때마다, 간증을 들을 때마다, 예수님을 생각할 때마다 강력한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기름 부음의 의미를 더 알게 해주십니다. 늘 되새길 말씀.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구원주이시며 은혜의 주이시며 영광의 주이시며 심판주시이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시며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다. 예수님은 나의 죄 때문에 죽어주셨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시며 나의 신랑이시다. 예수님은 나를 너무나 좋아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갈망하시고 나를 기다리신다. 예수님 안에 참 기쁨도 사랑도 소망도 행복도 다 있다. 예수님을 사랑할 때 최고로 행복하고 기쁘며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예수님도 최고로 좋아하신다. 예수님은 나를 데리러 곧 오신다. <clears throat> 성령님은 내 안에 계신다. 성령님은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시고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신앙의 힘을 주시는 분이시다. 성령님을 늘 의지하여 큰 은혜를 받는 것이 신앙의 승리의 길이다. 성령님의 큰 기름 부음 받음, 성령의 큰 기름 부음만큼 변화, 승리, 영광을 얻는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나는 예수님의 신부이다. 나는 천국의 영광을 상속받을 자이다. 나는 기도 사명자이다. 내 소망은 주님이시고 천국이다. 천국의 큰 영광을 주시려고 나를 부르셨다. 나는 주님을 기다리며 천국의 영광을 쌓고 있다. 천국은 너무나 행복하고 아름답고 사랑이 넘치는 곳이다. 나는 천국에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된다. 세상은 불탈 곳이다. 세상은 회개할 장소이고 영, 천국의 영광을 쌓는 곳이다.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세상을 사랑하면 은혜를 받을 수가 없다. 세상에서 누리지 못한 만큼 하늘에서 상이 크다. 기도는 주님의 은혜를 받는 최고의 길이다. 기도는 주님과 만나는 시간이며 주님과 사랑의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시간이며 기쁘, 기름 부음을 받는 시간이며 사명 감당하는 시간이다. 기도를 매일 성실하게 하는 것이 최고로 중요하다.
<coughs> 선포된 말씀을 늘 반복하고 꼭 순종해야 한다. 주님과 친밀함이 최고로 행복하다. 함께하신 주님을 의식하고 대화하고 동행해야 한다. 마음이 예수님처럼 착하고 아름다워야 한다. 마음이 깨끗해야 늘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주님을 만날 수 있다. 마음이 더러워지면 우리 마음에 계신 주님의 마음이 슬프시니 빨리 회개해야 한다. 세상 사랑, 욕심, 시기, 왕따, 교만, 불순종, 게으름. 늘 마음을 착하게, 아름답게, 온유하게, 겸손하게, 순종하게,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 깨어 기도하라. 주님 오심을 사모하라. 천국의 소망을 두고 두라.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기름 부음을 받으라. 이 말씀에 순종할 때 큰 기름 부음을 받게 된다. 큰 기름 부음 받은 만큼 주님과 친밀해진다. 큰 기름 부음 받은 만큼 귀하게 쓰여지고 다시 오실 주님을 만나게 되고 큰 영광을 얻게 된다. 주님께, 목사님께, 부모님께 순종하는 사람을 기뻐하시고 은혜를 주신다. 주님과 친밀함이 최고. 친밀함이란 주님과 친하게 지내는 것, 주님을 좋아하는 것, 주님을 기뻐하는 것, 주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것, 주님만 의지하는 것, 주님을 기뻐하는 것, 주님과 늘 대화하는 것, 늘 주님을 찾는 것, 늘 주님을 생각하는 것, 늘 주님을 그리워하는 것, 늘 같이 있고 싶어하는 것, 늘 보고 싶은 것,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주님 안에 거하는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 곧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 성령 안에 거하는 것, 주님을 가까이 할 때 친해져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기름 부음으로 주님과 친해져요. 우리 힘으로는 절대 안 되고요. 오직 기름 부음 받을 때 그만큼 친해져요. 어떤 사람에게 기름 부어주시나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 사모하며 간절히 구하는 사람에게, 회개하는 사람에게, 믿는 사람에게, 순종하는 사람에게, 육에 속하지 않은 사람에게, 많은 대가를 지불한 사람에게, 괄호 위의 것들을 위한 헌신의 시간 등등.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에게. 친밀해지면 어떻게 되나요? 그만큼 주님의 사랑을 받게 되고, 그만큼 주님의 나라에서 높은 자가 되고, 그만큼 기름 부음을 받게 되고, 그만큼 기도 응답을 잘 받게 되고, 그만큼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그만큼 환난을 피하게 되고, 영광 중에 주님을 뵙게 되고, 천국에서 높은 자리에 앉게 되고, 그만큼 가까이서 주님을 영원토록 뵙게 되지요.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 오늘도 이 기도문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모든 일상적인 평안과 주님 안에서 보호하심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과 생명과 구원을 허락하시고 한 영혼에게라도 주님의 마음과 그 왕국을, 그 아름다운 사랑의 나라를 전할 수 있는 입술 되게 해주셔서 먼저 불러주시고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주님의 신부로 곧 주 앞에 서게 될 날을 최고의 영광과 그 신분 상승을 주님께 소원드리고 부탁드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